앞에서 우리는 데이터베이스를 다루기 위한 entity 모델에 대한 설명을 드렸었고요. 그 다음에 이미지를 저장하고 그 다음에 읽는 방법에 대한 전체적인 그 흐름을 살펴봤습니다. 또한 GridView를 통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까지도 한번 살펴봤었죠. 그래서 binding source라고 하는 컨트롤이 한 역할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. 자, 이런 내용들을 조목조목하게 설명을 드리는데요. 이 내용들이 실제로 구현된 그 코드를 보면서 어떻게 호출되고 어떻게 실제로 저장이 되는지 그 사항들을 소스와 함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 소스를 보겠습니다. 자, 지금과 같이 이렇게 폼이 이렇게 완성되어 있죠. 그래서 앞에서 했던 binding source라든가 아니면 picture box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컨트롤에 올려놓고 이렇게 구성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소스 한번 볼게요. 자, 제일 먼저 보이시는 부분, 그렇죠? 이 부분이죠. 그래서 보면은 예, 이 부분은 앞에서 우리가 봤던 그 함수에 해당이 되죠. 그래서 이 부분은 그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또 이 부분 이렇게 앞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대로 있고요. 자, 요 지금과 같은 경우에 요 같은 경우에 볼게요. 지금 현재는 열기 버튼에 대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버튼이 눌려지면 열기를 하게 되는데요. 지금 open file dialog를 사용하는, 즉 파일 열기 대화 상자를 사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우리가 코드로서, 그렇죠? 생성을 해서 그 객체를 생성을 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요거에 대한 도구 상자에 있는 컨트롤을 그대로 올려놨습니다. 그래서 올려놓게 되면은 뭐 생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필요 없고요. 그 다음에 컨트롤에 보게 되면은 그 여러 가지 그 설정들을 우리가 임의로 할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그렇게 그 설정까지도 전부 다 했습니다. 그래서 보게 되면은 앞에서 봤던 그 폼, 그렇죠? 예, 요 폼이죠. 폼에서 보게 되면은 열기 버튼을 눌렀을 때 open file dialog가 실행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도구 상자에서 오픈, 그쵸? Dialog 요거 있죠. File dialog 있죠. 그래서 요거 컨트롤을 올려놓게 되면은 소스가 좀 간결해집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이미 생성을 해놨기 때문에 show dialog를 통해서 그냥 호출만 해주면 되죠. 그 다음에 필터에 관련된 부분들은 방금 봤듯이, 그쵸? 폼에서 속성에서 우리가 봤듯이 여기에 이미 그 속성들이 다 있죠. 그래서 여기에 필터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요. 필터 있죠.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JPG 이렇게 등록을 해주면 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것을 코드로 작성해 줄 수도 있는데요. 이렇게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다 알아놓으시면 아주 용이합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파일을 로딩합니다. 그렇죠? 로딩하죠. 로딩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파일 로딩 할 때는 image from file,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. 예, 그래서 그 부분을 통해서 파일을 통해서 picture box로 옮겨오죠. 예, 요거는 바로 대입 연산자만으로도 요것이 가능해집니다. 자, 그 다음에 save file name에서 파일명만 텍스트 파일에다 이렇게 실행이 되도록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등록 부분 볼게요. 자, 등록 부분에서 요겁니다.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오픈하는 그 내용이 요 한 줄로 전부 다 이루어지도록 되어 있죠. 그래서 기존 같은 경우에는 뭐 SQL, 뭐 connection, 뭐 해서 데이터베이스 뭐 여러 가지 부분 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전부 다 감춰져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등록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등록하기 때문에 여기서 그 속성에 대한, 즉 레코드에 대한 부분들을 생성을 합니다. 그리고 그에 대한 데이터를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름, 그 다음에 가격이죠. 이건요. 그렇죠? 가격이었죠. 그래서 그것은 int형으로 바꿨고요. 그 다음에 모델, 텍스트, 그 다음에 요거죠. 이미지. 그렇죠? 이미지에서 요거는 앞에서 했던 그 이미지를 바이트 단위로, 그렇죠? 이미지를 바이트 단위로 부르는 그 함수를 호출하죠. 그 다음에 여기서는 picture box 이미지가 그에 대한 정보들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picture box에 있는 그 이미지를 넣어서 그 다음에 memory stream으로 올리겠죠. memory stream을 올린 것을 다시 어떻게 합니까? 데이터베이스로 지금 옮기고 있는 것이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그 DB, DB는 뭡니까? Entity죠. 그렇죠? 거기에 있는 이런 테이블에 그 다음에 뭡니까? add를 통해서 현재 이만큼 세팅한 그 내용들을 이렇게 추가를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면 그 데이터베이스에 적용할 때는 여기 나오듯이 db save change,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었죠. 그래서 change 해주고 그 다음에 메시지 박스에서 제품 등록이 완료했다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오는 binding, 그렇죠? binding 해서 그 다음에 add 해서 왜 gridview에다 출력해야 되는데 gridview에 출력할 때는 이 binding 된 이 binding 소스를 이용하면 수월합니다. 그래서 add 이렇게 해줌을 통해서 실제 gridview에 내가 지금 설정한 여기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반영이 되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이죠. 안 그랬으면 이게 전부 다 뭡니까? SQL 문으로 전부 다 이렇게 해줘야 될 그런 부분이죠, 사실은요. 자, 그래서 요것도 한번 실행을 해보면요. 여기까지죠. 예, 여기서 제품명이 뭐 3332다. 가격 이거다. 모델명은 또 뭐 이거다. 제품 이미지 해서 나는 제품에서 뭐 체리가 있더라. 체리를 선택하겠다 하면 체리가 되고, 그 다음에 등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제품 등록 완료되고, 그 다음에 SQL에는 요 내용이 올라가겠죠. 예, 그래서 이렇게, 그렇죠? LG 이렇게, 그렇죠? 그래서 요거까지의 내용입니다.
등록과 수정의 내용이 유사합니다. 그래서 보면요. 먼저 수정을 하기 위해서는 현재 grid view에 선택된 그 셀의 값을 알아야 되는데요. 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첫 번째 0번째 있는 부분이 id입니다. 그렇죠? id를 가지고 와야지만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서 그 내용을 검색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그 id를 가져오고요. 그 다음에 앞에서 같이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합니다. 그렇죠? 연결하고요. 그 다음에 grid view에서 아이디 가져오죠. 기존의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내용이 grid view에 옮겨져 있으니까 거기서 아이디를 가져오고요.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연결한 후에 그 다음에 그 entity를 통해서 그 아이디를 찾죠. 예, 찾습니다. 그래서 그 레코드를 하나 가져옵니다. 즉 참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등록에서는 새 생성을 해야 되지만 이미 그 수정하는 경우에는 이미 그 있죠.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참조만 하면 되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내용이 null이 아니라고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? 이미 그 내용들을 집어넣어야 되겠죠. 그래서 이 부분은 앞에서 했던 등록과 동일합니다. 해주고 그 다음에 save, 그렇죠? change 해주고 그 다음에 binding 해주고 그 다음에 data source에다가 데이터베이스의 리스트를 다 그냥 날려줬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은 수정된 사항들이 전체가 다 나오게 되죠. 물론 뭐 하나만 그렇게 또 할 수가 있는데요. 일단 이렇게 다 날려줬습니다. 삭제 부분을 보겠습니다. 그래서 삭제 부분은 현재 데이터 grid view에 row count, 저 레코드가 없다는 얘기죠. 0보다 작다는 얘기는 그 레코드가 없습니다. 없는데 삭제하면 안 되니까 거기에 대한 처리를 이렇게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삭제할 때도 똑같습니다. 거기에 대한 ID, grid view의 정보가 이미 있는 상태이죠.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ID에 대한 부분을 정보를 가져옵니다. 가져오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나오듯이 이 부분, 그렇죠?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죠. 연결해서 그 다음에 진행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try catch문으로 되어 있죠. 그래서 그 아이디를 찾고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찾은 것을 어떻게 합니까? 여기서 바로 리무브를 해버리죠. 이렇게 리무브를 해주고 그 다음에 테이블을 정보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래서 이 정보하고 같은 그 테이블을 샥 날려주겠죠. 어차피 지금 요거를 통해서 요거를 지금 현재 그 테이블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그 테이블의 그 한 레코드를 요 객체가 지금 참조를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참조를 기반으로 해서 리무브를 하겠죠. 자, 그 다음에 변경됐기 때문에 data save change를 통해서 다시 그 삭제된 내용들이 적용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.
그 다음에 지금 현재 요 binding source 같은 경우에도 현재 선택된, 그렇죠? 그 gridview에 선택되어 있는 그 부분을 해제를 시켜줘야겠죠. 즉 삭제를 시켜줘야겠죠. 그래서 remove current 이렇게 해주셔도 상관없고요. 그 다음에 앞에서 잠시 봤던 data source에다가 이렇게 to list를 이렇게 대입을 해줘도 상관없이 이렇게 전부 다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부분 볼까요? 폼 load 할 때, 그렇죠? 폼 load 할 때, 그 다음에 이 부분, 그렇죠? 폼 load 할 때 데이터베이스의 내용들을 가져와서 gridview에 보여줘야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도 to list를 통해서 전체를 다 가져와서 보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. 이건 한 칸 내려볼게요. 그 다음에 gridview에 있는 그 column, 그렇죠? column에 있는 그 이름들을 이제 중앙 정렬을 해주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for문을 통해서 이렇게 돌리죠. 그래서 그 gridview의 column count, 그 수만큼 이제 중앙 정렬을 하는데, 여기도 보면은 gridview의 column의 head cell의 스타일의 alignment에 그 다음에 뭡니까, 이런 열거 값을 우리가 넣어줘야지만 중앙 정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좀 잘 알아두시면은 이제 쉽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예. 자, 그 다음에 지금과 같은 그 프로그램 안에서는 여기 나오듯이 새로 고침이라고 하는 요 그 부분이 있습니다. 새로 고친다는 것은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내용을 가져와서 gridview에 다시 보여주는 것이죠. 예, 그래서 뭐 여기 지금 현재 단순하게 요거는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우리 구성해 줄 수 있고요. Row head mouse click이라든가 아니면 cell click. 그래서 지금과 같은 경우 요거는 언제 메시지가 발생하냐면요. Grid view가 이렇게 실행됐을 때 head는 요 부분이죠. 여기가 클릭되거나 또는 어떻습니까? 요 셀, 요런 셀들이 클릭됐을 때 발생하는 그런 메시지 이벤트입니다. 그렇죠? 이벤트 함수들이죠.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? 해당되는 그 선택된 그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그 내용을 아까 했던 뭐 text box라든가 picture box에다가 보여줘야 되죠. 그래서 이 부분에서 데이터베이스로부터 바이트 단위를 가져와서 memory stream 옮겨서 그것을 이미지로 넘기는 그 작업이 여기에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보면요. 먼저 이제 그 제일 첫 번째 저 셀의 아이디를 가져오죠. 예, 아이디 가져오고요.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연결합니다. 그 다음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다 이렇게 가져오죠. 그 다음에 convert byte to image에서 바이트에 대한 그 내용을 다시 이미지화하죠. 이미지화하는 이 부분 이미 앞에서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여기 tbl product 점 image, 이거는 현재 어떤 데이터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까? 현재 바이트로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이미지화해서 이 picture box로 건네주게 됩니다. 이런 내용들이 지금 현재 여기 있는 GridView의 header가 클릭되거나 아니면 셀이 클릭되었을 때에 이제 실제로 반응하도록, 그렇죠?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초기화 부분, 그래서 그 텍스트 박스에 있는 내용이라든가 아니면 picture box에 있는 이미지를 다 날려버리고 새로 setup을 하고 싶다라는 부분이 있을 수 있죠. 자, 그랬을 때 초기화 버튼 두게 되면 각각의 내용들을 이렇게 초기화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프로그램도 우리가 쭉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뭔가가 이렇게 막 꼬아져 있는 그런 그 형태의 프로그램이라기보다는 버튼에 해당되는 그 기능에 맞춘 어떤 코드들, 또는 어떻습니까? 또 뭐 grid view가 또 어떤 그 grid view에 어떤 사용자가 어떤 액션을 취했을 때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거기에 맞는 프로그램들, 그런 것들이 어떻습니까? 딱딱딱 나눠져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. 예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윈도우 프로그램에서 조금 다른 점입니다. 과거 뭐 C, C++ 같은 경우는 그런 모든 처리들을 전부 다 코드로서 전부 다 해줘야만 했었죠. 하지만 윈도우 프로그램으로 넘어오면서 그런 부분들이 또 이벤트 단위로 나눠져 있고, 또한 이벤트는 누구의 메시지에 따라서 이벤트가 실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나눠져 있죠. 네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좀 C# 프로그램, 특히나 윈도우 프로그램 계열의 조금 다른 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제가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실행을 하니까 이렇게 불려지죠. 여기서 뭐 또 수정도 해 보겠습니다. 자, 만약에 이것이 마음에 안 든다 그랬을 때는 체리가 아니라 이번에는 children을 해볼까요? 예. 뭐 이렇게 저렇게 수정을 해서 냉장고 이렇게 수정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, 삭제하고 싶을 때는 삭제. 이렇게 하게 되면 삭제된 것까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새로 고침해 보면 뭐 그대로 내용 가져오니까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우리가 소스를 살펴보고 그 내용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 그 강의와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리가 아는 내용들, 그 내용들을 작게나마 메모라도 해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 정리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큰 어떤 프로젝트를 할 때 그 프로젝트의 하나의 작은 조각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부분이 되죠. 그래서 이 정리하는 것이 곧 우리가 C# 프로그램을 잘 작성할 수 있는 하나의 지식 창고를 만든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우리는 데이터베이스를 다룰 때 C# 살아남기, 뭐 C# 언어에 관련된 사항들 배울 때 전부 다 SQL 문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좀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복잡하게 했었죠. 그래서 SQL 뭐 데이터 어댑터 뭐 중간에 뭐 어떤 그 클래스들이 쭉 있었는데요. SQL command라든가 이런 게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싹 클래스 안으로 들어가고 감춰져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럼으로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상당히 코드가 이렇게 간결해졌습니다. 그렇죠? 간결해졌고요. 자, 코드가 간결해짐으로 통해서 그런 어떤 시간적인 어떤 부분들이 축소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들여야 할 어떤 노력이라든지 코딩하는 노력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줄어들죠. 하지만 기능적인 면에서는 뭐 다 똑같죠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이런 부분들, 즉 생산성이 높아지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저희 주관적인 생각인데 결국에는 그 ADO.NET을 사용할 때 이 entity 모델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겠죠. 왜냐면은 코드는 그렇죠? 편의를 따라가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사람도 또한 편의를 따라 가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비주얼 스튜디오에서도 이런 entity 모델을 사용하면서 프레임워크를 만들면서 복잡하게 만들질 않겠죠. 그 다음에 간단하게 만들어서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, 그리고 그것을 wizard를 통해서 자꾸 할 수 있도록 그 내용들을 계속 쏟아낼 겁니다. 예, 그래서 이 생산성을 높이고자 이런 부분들을 많이 노력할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역시나 선택입니다. 나는 기존에 했던 그런 SQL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했던 부분들 하고 싶어 하면 그거대로 해야 되겠죠. 하지만 또 이런 소규모의 이런 것을 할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둘을 여러분들이 저울질을 하면서 상황에 맞게끔 여러분들 선택해서 사용하시되 요 entity 모델도 여러분들 잘 알아둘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뭐 쭉 설명을 드렸지만 이 설명드린 내용들이 결국에 클래스와 클래스들을 가지고 뭐 데이터 보내고 받고 보내고 넣어주고 뭐 이거 다였죠. 예, 우리가 뭐 크게 뭐 논리적으로 해서 뭐 올림피아드 대회 같이 막 코드를 꼬아 놔가지고 막 메모리에 접근해서 그 메모리에 몇 번째 번지에 있는 그 내용을 뽑아서 뭐 이게 맞느냐, 아, 이런 거 parser를 막 우리가 구현해서 뭐 이런 게 아니었죠. 결국엔 뭡니까? 클래스입니다. 그 다음에 사용 방법입니다. 이것에 대한 부분들을 잘 알고 있으면 결국에는 C# 프로그램을 잘 할 수 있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C샵이 대세이기도 하지만 또 C샵으로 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넓죠. 그래서 저는 C샵을 지금 농업이라든가 이런 쪽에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도 C샵의 범위들을 단순하게 뭐 요것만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그 범위를 이제 쫙 확장하셔서 4차 산업혁명과 함께 이 C샵이 돋보일 수 있도록, 그 돋보인 중심에 바로 여러분들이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것을 제 생각일 때 잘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정리하는 것. 그래서 그 정리할 때 전 주로 완노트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완노트 여러분들 검색하시면은 여러 가지 후기들이라든가 리뷰가 전부 다 올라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소프트웨어이고, 그 다음에 완노트는 또 여러 가지 그 웹에 있는 자료들도 다 넣어 놓을 수 있고, 그래서 언제든지 제가 불러서 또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여러분들의 지식 창고가 될 수 있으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사항들을 살펴봤고요. 그 다음에 이 데이터베이스에 이미지를 저장하고 있는 방법들 살펴봤었죠. 자, 그 다음에 grid view까지 살펴봤습니다. 자, 여기서 살펴본 요 세 가지의 내용은요, ERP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, 프로그램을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코드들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본 강의의 내용 여기서 마치고요. 전 또 다음 강의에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